자, 여러분들 그 객관식, 예, 이 회계학인데, 어, 이십삼 년도, 어, 일 차 대비로 요 회계학 책인데 그 다른 거 없어요. 관세사 시험은 뭐 지금까지 계속 기출문제 보면 그냥 단권화 시켜서 그냥 계속, 어, 반복하시는 것밖에 없어요, 이게. 자, 일단은 객관식은, 어, 기본반 수업을 일단은 듣고 오셨다라는 가정하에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기본반처럼 강의할 수는 없고, 이게. 그래서 이제 객관식에서는 요약 내용들 요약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 풀어보셔야 돼요, 이게. 반복해서. 자, 아, 그, 장, 올해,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시험 문제를 거기다 이제 추가 좀 반영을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어, 이 일 차 시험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뭐 거기 반영된 거 있다, 뭐, 어, 이렇게 순서대로 이제 풀어 나갈 건데, 자, 아, 아무튼 거기 그 일 장부터, 어, 내용을 좀 보도록 하죠. 자, 거기 일 장을 한번, 어, 이 보시게 되면, 뭐 재무회계 기초라고 해서 일단은 담아놓긴 했는데, 그 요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거기서는 뭐 챙길 것은 재무제표 종류, 뭐 이거 기본적으로 아, 다 알으셔야죠. 다섯 가지 재무상태표다. 그 십이 페이지에서부터 이제 보는데, 재무상태표다, 포괄손익계산서다, 현금흐름표다, 자본변동표다, 주석을 포함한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복식부기인데 일단은 우리 회계 원리 다 돼 있어야 되고 기본 강의 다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회계 원리 때 대차평균의 원리 굉장히 중요하다. 차변과 대변의 합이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래 이중성이고 뭐 거기 있는 그 내용들을 좀 보시고, 자, 이제 십삼 페이지에 가보면 그 발생주의는 중요해요. 발생주의. 자, 그래서 이연 항목은 이번 연도 수익 비용이 아닌데 돈만 받은 거죠. 그래서, 어, 이연. 이연자는 앞에 선자가 붙어요. 그래서 선수 수익, 선급 비용. 돈만 미리 받았고 돈만 미리 줬고 다만 당해년도에 에, 이 수익 비용이 아니다라고 해서, 그래서 거기 옆에 회계 처리가 아, 수익이 차변에 와 있고 비용이 대변에 와 있는 것은 당해년도 수익 비용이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발생 항목은 당해년도에 수익 비용이지. 근데 돈만 안 받고 돈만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 미수, 미지급이란 말이 나오는 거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데 중요하다. 이거 중요하다. 자, 회계 순환 과정. 여러분들 시험에 예전에 나왔었어요. 뭐 이런 거 회계 원리에서 나오는 것도 나오는데, 이게 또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회계 원리가 나오니까 오히려 기초적인 거 틀리신 분도 있어요. 이게 거기 회계사의 거래 발생하면 분개를 가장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총계적 원장을, 어, 만들죠.
그런 다음에 결산 때 수정 전 시산표 작성하고 결산 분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정 후 시산표 각계정 마감하고 재무제표 작성한다. 자, 이건 뭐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래의 팔 요소다. 굉장히 중요하죠. 차변에 오는 것들, 자산의 증가, 부채의 감소, 자본의 감소, 비용의 발생이다. 대변은 자산의 감소, 부채의 증가, 자본의 증가, 수익의 발생이다. 자, 이거는 머릿속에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왜냐면 요걸 통해서 파생해서 오는 게 있거든, 이게. 그래서 거기 보면 자산계정이라고 해서 이 T계정이 있어요. 그 T계정은 머릿속에 반드시 일 차 시험 볼 때까지는 가지고 계셔야 돼요. 자산의 증가가 차변이 대변이에요. 차변이지. 그러니까 차변인데 저번 연도에 증가해서 넘어온 걸 보고 뭐라 그래요? 그걸 기초라고 하지. 이거 자산의 증가잖아요, 이게. 에? 이번 연도에 증가한 게 뭐예요? 아, 그게 이제 차변이지, 이게. 아무튼 이거 합쳐서 뭐다? 자산의 증가다. 저번 연도에 넘어온 증가와 이번 연도 증가한 거. 자산의 감소는 대변이죠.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두 줄 긋는 걸 보고 우리가 마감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마감을 하다 보니까 부족한 곳에 요것이 남아있는 기말인데 얘는 원래 여기 잔액이지. 그래서 그 다음 연도에 이쪽으로 넘어가죠. T계정의 모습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문제풀이할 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부채와 자본은 어떻게 돼요? 부채와 자본은 대변에서 증가한단 말이에요. 저번 연도에 증가해서 넘어온 걸 보고 뭐라 그래요? 그걸 기초라고 하지. 그리고 이번 연도에 증가한 거, 이번 연도에 감소한 거. 자, 그래서 마감을 했더니 여기가 B죠. 그래서 이걸 보고 기말이라고 하는데 얘는 사실은 어디 잔액이에요? 대변 잔액이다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 비용은 차변에서 발생하고 수익은 대변에서 발생하죠. 그 수익과 비용은 거의 집합손익으로 마감해서 어, 이익형으로 넘어가요. 자, 이제 됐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거. 자, 재무제표 관련 산식인데 요게 시험 문제다. 요거는 이제 이 한 문제씩 좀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첫 번째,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다. 그 재무상태표 등식이라고 해서 이게 이 재무상태표, 이제 다 재무상태표인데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뭐 플러스 뭐? 부채 플러스 자본이다. 이렇게. 그래서 요 자산이라고 하는 걸 두 개 합친 거예요. 이렇게 합친 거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예요. 이 식이. 그러면 요걸 좀 변형시키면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자본이 되는 거지. 자, 굉장히 중요하다. 자, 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자, 이것은 자본이 된다. 자본이 된다. 이렇게. 자, 근데 자본은 우리 주주와의 거래를 우리가 자본거래, 주주와의 거래가 있고요. 주주와의 거래를 통해서 변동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손익거래가 있어요. 이렇게. 손익거래가 있다. 이렇게. 자, 손익거래가 있다. 근데 이 손익거래는, 아, 총액으로 표시하면 증가한 걸 보고 우리는 수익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감소한 걸 보고 뭐라고 불러요? 비용이라고 부른다. 이 주주와의 거래는 증자, 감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 되어 있더라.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수익이라고 하는 것은 자산이 증가하거나 부채가 감소하면 수익이 늘어나지. 이게, 이게, 이게 늘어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자산이 감소하고 부채가 증가하면, 부채가 증가하면, 그럼 어떻게 돼요? 자산이 감소하고 부채가 증가하면 뭐가 돼요? 비용이 늘어나지, 비용이. 이렇게. 예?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자, 수익은 자산이 어떻게 되고? 증가하고 부채가 어떻게 되고? 감소하고, 이렇게 정의 내렸단 말이에요, 이게. 예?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정의를 내렸어요? 비용은 여기 지금 자산이 어떻게 됐어요? 감소하고 부채가 어떻게 되고? 이렇게 증가되는 거지, 이게. 이게 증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보고 우리는 손익이라고 그래. 이걸 보고 손익이라고, 이렇게. 손익이라고 한다. 근데 이걸 손익 중에서 이번 연도에 실현된 손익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당기 순손익이라고 하고, 이 중에서 미실현된 손익을 우리는 무슨 손익이라고 그래? 기타 포괄 손익이다. 이렇게 기타 포괄 손익이다. 그래서 원칙은 당기 손익으로 들어가는데 예외로 열거해놨다 이거예요. 에? 어떤 것들은 일로 집어넣으라고 열거해놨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을 좀 잘 좀, 아, 이, 봐주시라. 그럼 여기서 이거 특징을 한번 봐보세요. 자산이 증가하면은 이게 결과적으로 일로 와서 손익이 어떻게 되겠어요? 손익이. 자산이 증가하면 결과적으로 수익이 늘고 그 손익이 어떻게 돼요? 손익이 늘지, 이게. 그럼 결론이 뭐냐면 자산이 증가하면 저기 있는 이익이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손익에서 이제 이익이라고 표현할게요. 이익이 어떻게 돼요? 증가하지. 자산이 감소하면 거꾸로. 자산이 감소하면 이익도 어떻게 돼요? 감소하지. 그리고 부채하고 저 이, 이 뭐냐면은 부채하고 관계를 한번 써볼게요. 어, 자산과 비용 간의 관계. 자, 자산이 이 만약에 에, 이 증가한다. 증가, 부채, 부채, 부채. 자, 부채가 만약에 증가하면 어떻게 돼? 증가하면. 부채가 증가하면 이익은 어떻게 돼요?
감소하지. 반대예요. 얘는 여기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요. 이게 자산은 같은 모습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있는 걸 쭉 생략해 볼게요. 이렇게 이거 지워보고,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것 때문에 헷갈리니까 바로 자산이 증가하면 이익도 늘고, 부채가 증가하면 반대로 부채가 증가하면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요 그 이익은 감소한다. 감소한다. 이렇게 감소한다. 자, 그 다음에 이 부채가 만약에 감소하면은 이익은 증가한다. 자, 요거. 근데 요거를 조금 더 이 요렇게 T계정으로 그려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정리하세요. 자산이 증가하며 같은 방향으로 이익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부채는, 부채는 어차피 이게 예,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대차평균의 원리예요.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 부채는 어떻게 돼요? 부채가 감소하면 이익이 증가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돼 있다. 그리고 자산이 감소하면 이익도 감소, 같이 같은 방향이고 부채는 증가해야 되지. 그러니까 요것 좀 잘 좀 알아두자. 그래서, 그래서 자, 지금 제가 저기 나오는 미지급 비용이 증가했다. 자, 미지급 비용이 우리가 기말에 증가했다. 자, 선수 수익이 감소했다. 자, 그럼 문제에서 이게 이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에서. 에? 문제에서. 그럼 이게 미지급 비용이 뭐예요? 부채잖아, 이게. 그러니까 부채가 이게 만약에 십 원이고 이게 만약에 이십 원이다. 이렇게. 그 부채가 증가하면은 이익은 어떻게 돼요? 이익은 얼마만큼 감소해? 부채가 증가하면 이익은 얼마만큼 감소해요? 십 원만 감소하지. 그리고 이 선수 수익은 부채예요, 자산이에요? 선수 수익이 부채의 자산이에요? 선수 수익 부채잖아요, 이게. 내가 먼저 받은 돈이지, 이게. 에? 그러니까 부채가 감소하잖아요. 그럼 감소하면 이익은 어떻게 돼? 증가하지. 자, 그 다음에 미수 수익이 만약에 이렇게 삼십 원이 증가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미수 수익이 뭐죠? 자산이잖아요. 이게. 자산이 증가하면 이익도 어떻게 돼? 증가하지, 이게. 자, 그 다음에 선급비용이 이 만약에 이렇게 이 이십 원이 감소했다. 이렇게. 선급비용이 이제 이십 원이 감소했어요. 자산이 감소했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익도 감소하겠지. 자, 그러면 요런 결산 때 요걸 빼먹었다 이거예요. 선급비용이 이십 원이 저거 되고 미지급비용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이것이 미치는 영향.
이렇게, 예, 요걸 반영하면은, 어, 이 이익에 요런 영향을 미친다. 이십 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오십 원이고 삼십, 삼십 원을 빼게 되면 이십 원이 어떻게 증가하는 거지, 이게. 예? 요걸 반영하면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문제는 뭐냐면 결산 때 가서 요런 게 누락됐다 이거예요. 그럼 그게 이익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그럼 그것이 자산이냐 부채냐에 따라서 그게 이익에 최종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거는 정리해 두세요. 이거는. 자, 그래서 거기 그 재무상태표 등식에 보면은 이제 자본 등식, 자본은 자산에서 부채를 빼라. 근데 그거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저런 것들이 나오고요. 자, 시산표 등식이다. 자, 기말 자산에서 우리 이, 요게 시점이 기말이래요. 그럼 당연히 요 기말의 자산은 시점이 그렇다면 요것이 기말이 뭐예요? 부채지. 근데 중요한 건 여기가 기말에 뭐예요? 자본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근데 기말의 자본이라고 요 하는 것은 기초의 자본에다가 우리가 일 년, 일 년 동안 열심히 벌어들인 당기 뭐가 있어요? 당기순. 이익이 더해지면, 그러면 요거, 요 기초에다가 요거 기, 저, 일 년 동안 벌어들인 거 더하면 그게 기말 자본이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다른 게 없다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 당기 순이익은 우리가 총수익에서 뭘 빼는 거예요? 총 비용을 빼는 거지, 이렇게. 총 비용을 빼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요걸 그대로 그냥 식으로 쓰면, 자, 기말에 자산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총비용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게 마이너스로 해서 이거 뺀 건데, 이게 넘어가면은 이게 플러스 뭐예요? 총 비용이다. 자, 그 다음에 기말의 부채예요. 기말의 부채. 플러스, 여기가 이제 중요한데, 요게 시점이 이게 기말이 아니고 뭐, 뭐죠? 기초의 자본이다. 기초의 자본이다. 이렇게. 이게 지금 요것이 이 예전에 한번 나왔었단 말이에요. 요거 식이 기말 자본이 아니고 무슨 자본? 기초 자본이죠. 아직 뭐가 안 더해진 거예요. 아니, 총수익인데 요, 요 총비용인데 요게 넘어가면 이쪽에 총비용이 돼서 요게 당기순이익이란 말이에요. 이게 당기순이익이 더해지지 않은 걸 보고 뭐라 그래? 아, 그 시점이 기초자본이지, 이게. 그래서 요거 시점. 그래서 이제 요 식이 왜 이렇게 돼 있는지, 이건 뭐 우리 다 수없이 다 했던 얘기인데 지금 뭐 다시 한번 정리하자는 차원에서 보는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당기순손익이다. 뭐 수익에서 비용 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수익 비용은 당기 수익, 당기 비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당기 수익, 당기 비용 말고 기타 포괄 손익이 있어요. 그걸 다 더하게 되면 이제 총포괄 손익이 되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말고 또 다른 요소들이 있으면 이제 그것이 주로 이제 시험에 나오는데, 왜냐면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진 않아요, 이게. 당기순이익만 있는 걸로. 그래서 거기 네 번째 점에 있는 이제 그걸 잘 알으셔야지. 자, 기초자본에다가, 기초자본이 우리 그 기초의 우리 주주들의 몫인데, 거기다가 유상증자 하게 되면 플러스 하고요. 유상감자 하게 되면 마이너스 하고요. 현금 배당하게 되면 마이너스 하죠. 그리고 나서 주주 몫인 당기순이익이 있으면 더해주고, 당기순손실이 있으면 빼주고, 그 다음에 기타 포괄손익 있으면 가감해주고요. 그 다음에 주주들한테 자기 주식을 취득하게 되면 이제 자본이 감소해요. 자기 주식을 매각하면은 자본이 이, 이 증가하죠. 그래서 우리 자기 주식 관련해 가지고 요거 자기 주식 취득하면, 자, 취득하면 어떻게 돼요? 요 세 가지 반드시 외우자라고 했는데, 이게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 자, 취득가액만큼 어떻게 돼? 취득가액만큼 자본이 어떻게 돼요? 자본이 감소한다. 거기 자기 주식 취득, 자기 주식 취득했다고 해서 자기 주식 취득한 것만큼 마이너스 돼 있잖아요, 이게. 자기 주식을 다시 매각하면은, 매각하면 그 매각한 가액만큼 자본이 어떻게 돼? 증가하지. 자기 주식을 소각하면, 소각하면 자본이 불변이죠. 그리고 세 가지 좀 잘 좀 알자. 여기서 안 나와도 저 자본 쪽에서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자기 주식은. 자기 주식을 취득하면 취득한 금액만큼 자본이 감소하고요. 자기 주식을 처분하면 그 처분한 금액만큼 자본이 어떻게 돼요? 증가한다. 그리고 자기 주식을 소각하면 자본인 불변이다. 불변이다. 이거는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예? 그게 만약에 여기 그 기초적인 요 자본의 변동에 끼게 되면 취득하면 마이너스고요. 매각하면 플러스고요. 그거를 반드시 반영시켜주자. 그 밑에 보면은 어떤 것들은 자본이 불변이라고 그랬어요. 무상증감자, 주식배당, 주식분할, 주식병합, 그리고 거기다 하나 더 써놓으세요. 자기 주식 뭐예요? 소각, 이렇게, 예, 소각이다. 지금 거기 그 무상증감자, 주식배당, 주식분할, 주식병합만 있잖아요, 이게. 이것도 불변이다. 이거 소각도, 예? 자기주식 소각도 불변이다. 자, 이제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재무제표 관련 산식은 지금 나와 있는 그 네 번째 산식이 시험에 나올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뒤로 넘어가서 자, 한번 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한번 삼 번 문제.
자, 주식회사 대한의 엑스 일 년도 회계자료다. 주식회사 대한의 엑스 일 년 기초자본은 어떻게 되겠느냐. 자, 당기순이익은 주주몫이에요. 기중에 이십만 원이 늘었어요. 근데 기말의 자산총계가 오백이고 기말 부채 총계가 백오십이에요. 그럼 기말의 자본이 얼마란 얘기예요? 기말의 자본이 우리 이, 거기 자산이 오백이고요. 이게 지금 기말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리고 부채가 거기 그 백오십이죠. 자, 그래서 자본이 얼마란 얘기? 삼백오십이지. 근데 우리가 기 중에 당기순이익을 얼마를 벌어들였어요? 당기순이익이 이십만 원 아니에요? 이십만 원이죠? 그래서 이십만 원이라는 당기순이익이 주주몫으로 더해졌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기초의 잉여금은 삼십만 원이고 당기 중에 이사회에 결의를 지급한 배당금은 십만 원이다. 그러면 배당금은 주주한테 준 거기 때문에 우리 회사의 주주몫으로 있던 것 중에서 십만 원을 빼가지고 줬잖아요. 이게. 그 주주몫이 얼마가 감소했고 십만 원이 감소했지. 그러니까 기중의 변동분이 이 배당과 뭐예요? 배당과 당기순이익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게. 그러면 여기 기초에 자본이 얼마이길래, 기초의 자본이 얼마이길래 거기다가 십만 원 빼고 이십만 원 더했더니 얼마가 된 거야? 삼백오십이 된 거지. 그러니까 기초 자본은 얼마가 돼야 돼요? 얼마가 돼야 돼? 아, 여기 삼백사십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에? 삼백사십에서 십만 원 빼고 이십만 원 더해야 이게, 이게 될 거 아니에요, 이거. 그죠? 그러니까 뭐, 이게 답이지, 이게. 어? 삼백사십이 되겠다. 근데 여러분들, 그, 여기다가 이거 더하고 이걸 빼고 있으면 안 돼요? 여기, 이게 지금 여기다가 이걸 빼서 더한 다음에 이게 된 거지. 얘는, 어, 거꾸로 얘는 빼고 얘는 더해줘야 돼, 이게. 이렇게. 네, 그래서 삼백사십만 원이 되겠더라.